피자, 피자. 자피 아나?
자피?
응.
피자!
Pizza? 자피? Hamster에게 만들어주기. 우리 집 햄스끼들 피자와 자피를 만들어주려고요. 먼저 도우를 만들기 위해 Hamster용 식빵을 빵갈죽해요. 이유식과 물을 더해서 도우 반죽 만들기 끝.
저 손 벅벅 씻었어요.
예쁜 피자 도우, 못생긴 자피 도우. 피자는 토마토, 자피는 파프리카 넣어줄게요. 햄스끼들은 알까? 토마토 소스부터 만들고 있다는 걸. 토마토 소스 바르니 그럴듯하죠? 자피는 웩 파프리카 넣어줄게요. 웩 웩 웩. 피젠 치즈도 넣었어요. 저 원래 계란 진짜 못 삶는데 이건 너무 잘 삶은 듯.
파란 거는 파, 노란 건 계란.
응.
요거는 뭐 마늘인가 뭐인가.
그래서 치즈 대신 계란 넣었어요. 저는 루꼴라 올라간 피자 좋아해서 넣어줄게요. 자피에 마늘이 들어가던데 대신 비슷하게 생긴 알곡 넣을게요.
소신 발언합니다.
피자엔 파인애플 들어가면 더 맛있음.
이제 마지막으로 노릇하게 구워주면 피자랑 자피 완성! 피자 and 자피 비주얼 어떤가요? 열심히 만들어줘도 안 먹는 햄스끼 1. 귀여워. 오, 갑자기 먹어줘요. 찐밤이의 선택은 자피. 제 얼굴 보더니 안 먹네요. 울라가 피자도 먹어줘요. 감동.
획 이 맛이야.
피자 맛에 놀란 것 같죠? 남은 건 볼주에 테이크아웃 해줬어요. 친환경적인 햄찌들. 이제 이 착순 깨밤이 차례. 귀여윙.
안 먹어요.
먹기 싫어서 입꼬리 올라가는 것 좀 보세요. 출출할 때쯤 다시 줬더니 자피를 선택했어요. 둘 다 자피를 선택하다니. 왜 그럴까요? 아, 그리고 전 사 먹었어요. 사 먹는 게 짱.